어머, 뭐야? 죄송한데 조명 좀만 줄여주세요. 아, 눈부셔. 지금 제가 쌩얼이라서 네, 찍을 수가 없어요. 그만 찍을게요. 네. 안녕하세요, 하디입니다. 이제 연말이잖아요. 그래서 연말 모임도 많을 거고 술자리들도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연말 모임 주인공 되는 아이템들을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꾹꾹꾹 아이템들은 뭐가 있나 치트키템들 다 이렇게 추려와 봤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가 이제 에뛰드 픽싱 틴트고 크랜베리 플럼이라는 색상이에요.
얘가 특징이 이게 밀착력이 엄청 센 애라서 묻어남도 없고 번짐도 없는 그런 애고, 종류도 14개로 컬러도 다양하고 뭘 먹어도 지워짐이 없고 번짐이 없는 애인 거죠.
좋은데?
대충 6시간 정도 간다라고 해요.
6시간이요? 진짜 오래가네. 연말에 이제 많이 돼지 파티 많이 하잖아요.
술 먹고.
<laughs> 지속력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6시간이면 진짜 오래가는 거다. 쿨 톤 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예요. 이런 느낌이고 한번 문질러 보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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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문질러도 너무 예쁘다. 예쁘게 번지는 느낌? 그래서 오버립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메이크업. 그래서 오버립 할 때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제가 이렇게 손등에 그냥 문지른 다음에 했잖아요. 묻어나는 거 하나도 없어.
그러네.
괜찮네, 이거. 에뛰드 잘한다.
그럼 지금 발라보고 이따가 끝날 때쯤에 확인해보면 되지.
응? 너무 예쁘다, 이거.
잘 어울리는데?
그쵸?
응. 예쁜데?
괜찮아요?
괜찮네. 진짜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
이거. 아, 그래요? 그래서 가져오신 거예요? <laughs> 지금 안 어울릴 줄 알고 가져오신 거예요? 요렇게 하고 살짝 이렇게 문댔을 때 좀 더 예쁜 컬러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응.
이렇게 살짝.
그러네.
헉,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기에 이제 립글로즈나 립 오일 같은 거 올려주면은 좀 더 글로시한 느낌을 같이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든다, 이거.
네일 팁 소개 특집으로 했었던 건데 좀 다른 디자인으로 두 개 준비했고, 연말 파티에 어울리는 거니까 coffin 디자인 엔젤 헤이즈 걔부터 볼까요?
네. 제가 좋아하는 이런 스카이 블루 컬러랑 은은한 펄감이 섞인 아이보리 크림 컬러가 이렇게 섞여 있어요. 아, 제가 또
장원영 픽.
역시
퇴근하고 모임 금요일에 갈 때 네일 아트 좀 빡세게 하면 힘들잖아요, 일할 때.
맞아.
그때 그런 파츠를 이용하는 거지, 팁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저는 이 친구 은은하게 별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쁘죠? 헉! 이거 쉐입이 너무 예쁘다.
오, 그러네.
그쵸? 쉐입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됐다.
보여주세요. 예쁘다.
예쁘죠? 쉐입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
천사 날개도 있고 별도 있고 펄감도 들어가 있어서 진짜 조금 나는 오늘 손톱 끝까지 화려하게 하고 싶다, 힘주고 싶다, 진짜 꾹꾹꾹꾹꾹 하고 싶다 할 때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손 것도 해볼까요? 그 르누아 디자인이고 걔는 블랙 실버 완전 다른 느낌으로 가져왔는데 걔는 포인트 네일 팁에 블랙 리본이랑 진주, 주얼리까지 들어가 있는
오. 저 이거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드는 걸 발견을 했는데 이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요거. 요게 지금 깜장 하트 조그만 거랑 요렇게 반짝반짝 글리터 같은 모양이 또 들어가 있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요. 라이트 그레이 컬러랑 화이트가 베이스로 살짝 깔려있고 기본적으로 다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진짜 연말에 붙이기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
예뻐. 오! 이쪽 거 한번 찍어보자.
이런 느낌. 지금 요 메이크업이랑 딱이지 않나요?
더 추천하고 싶은 거 있어요 혹시?
두 개 느낌이 너무 달라가지고 어떠세요? 이렇게 딱 봤을 때, 멀리서 봤을 때?
지금은 이쪽 거.
이쪽?
응. 저 엄지.
이런 게 너무 화려해서
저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약간 요런 <laughs> 약간 손가락 하트 <laughs> 이런 거 할 때.
<laughs>
요거는 좀 청순한 느낌. 그래서 진짜 엄청 예쁘게 원피스 같은 거 차려입고 호캉스 하면서 친구들이랑 사진을 정말 많이 찍는다 하면은 요런 거 붙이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또 약간 힙한 느낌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좀 더 캐주얼한 의상이나 아니면 블랙 컬러 이렇게 딱 붙는 원피스 같은 거 입을 때도 예쁠 것 같아요.
한번 머리 넘겨보실래요? 끼이는 거 좀 어때요?
근데 지금은 없어요, 걸리는 게.
괜찮죠?
방금 붙이자마자 했더니 그런 건가? 네.
그게 유지력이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아니 사실은 <laughs> 제가 추천이라고 해놓고 이게 머리가 끼면 안 되니까 혹시라도 머리가 끼면 어떡하지 했는데 진짜 안 껴서 되게 신기했거든요. 이런 하드 쉘 타입을 잘 안 해요. 왜냐면 머리카락이 껴가지고. 근데 얘는 진짜 안 끼네? 네.
다음은 그 유닉스 테이크아웃 미니 고데기. 걔는 이제 초소형 초경량으로 나온 고데기라서 이동형 파우치도 포함되어 있는 애예요. 이제 퇴근하고 연말 모임 가야 되는데 앞머리 가라앉고 볼륨 죽었을 때 심폐소생템처럼 쓸 수 있는 제품.
오, 일단 저는 보자마자 컬러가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크기가 컴팩트해서 가방 안에 넣고 다니다가 쓰기 좋은 것 같아요. 버튼 같은 것도 되게 직관적인데 여기 on off 버튼 딱 있고 여기에 잠금 열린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게 좀 좋았던 게 여기 안쪽에는 판고데기처럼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이트 머리 같은 거 약간 좀 연출할 때 좋을 것 같고, 밖에는 봉고데기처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타입을 다 쓸 수 있다는 게 좀 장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또 빠지더라고요. 조금 더 이런 데 디테일하게 넣을 때 요게 있는 것보다 없는 게 더 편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데 가라앉았을 때 이렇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따끈따끈.
귀여워.
이거 지금 그냥 쪼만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겨울에 추울 때 약간 <laughs> 손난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뭔 소리야.
여기 너무 따뜻해. 지금 꽂자마자 바로 올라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오래 걸리진 않는 것 같아요. 한 2, 3분이면은 여기 발열이 되는 것 같고요. 여기 겉에는 손이 닿아도 괜찮을 정도로 그냥 이렇게 잡아도 안 뜨겁거든요. 이 안쪽 머리를 제가 컬을 많이 둔 상태라서 보시면은 이렇게 컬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 부분을 한번 펴볼게요. 이렇게
어?
돼요?
어.
잠깐만. 이런 거는 또 이렇게 살살 해줘야 되잖아요. 살살 했을 때 이거 좀 펴졌다.
펴지네.
옆에 거랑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이렇게 S컬로 말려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제가 펴봤어요. 근데 좀 펴졌어.
응.
그쵸? Before, after. 봉고데기도 한번 해볼까? 아, 이거를 말아서 요렇게 그냥 컬 잡아주는 느낌인가 보다. 위에서부터 요렇게 내려오면서 요렇게. 그리고 요거 바로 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하고 이대로 빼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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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
엄청 잘 되는데요? 이걸로 앞머리나 옆머리 볼륨감 살리기에는 요 정도로 충분한 것 같아요.
우리가 저번에 그 러쉬 특집 했을 때 같이 소개했던 애긴 한데 요게 이제 또 연말 모임에 포인트 주기 진짜 좋은 글리터 제품이었잖아요, 그때.
일단 오, 우와. 리시 열매 오일, 바닐라. 제가 아는 <laughs> 향은 요 정도고 <laughs> 한번 뿌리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이런 오프숄더 입었을 때 여기가 반짝반짝거리는 효과를 주면 좋잖아요. 무서워, 잠깐만. <laughs>
무서워. 총 쏘는 것도 아닌데 막 하면서.
여기다가.
뿌려드릴까요? 뿌려줄게 내가.
<laughs> 무서워. 살살. <laughs> 아니, 차가워. 지금 입에 들어갔다고요.
입을 다물고 계세요, 그럼.
무서운데 어떡해.
아, 뭘 무서워. 약간 빛 이렇게
오!
보이죠?
지금 보이나요?
근데 엄청 은은해요.
은은하게? 연말에 이제 좀 드레스업 할 때 슬립 같은 거 입는 그런 파티 갈 때 이런 거 뿌리면 좋을 것 같아요. 팔이랑 어깨랑 뭐 다리 같은데 머리랑. 그럼 이렇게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반짝반짝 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향자랄답게 향기 관련된 fragrance 제품들 되게 리뷰 많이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요즘 연말 모임 때마다 사용했던 향수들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이 딥티크 같은 경우에는 필로시코스라는 제품인데 거의 다 썼어요. 그래서 이게 무화과 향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아마 다들 아시는 향일 거예요. 무화과 향이 바로 그냥 코 끝을 치고 들어오는 그런 향이고, 가을 겨울철에 쓰면은 좀 폭닥폭닥한 니트 같은 거 입은 날 뿌리기 정말 좋은 향이에요. 그리고 요거 지금 하나하나 소개하는데 아유, <laughs> 너무 제가 또 향수 진짜 좋아해가지고.
설레 지금 눈이 설레 지금 광대 설레.
자, 요거는 산타마리아 노벨라인데 타바코 토스카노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산타마리아 노벨라는 사실 프리지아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부동의 베스트 1인데 요 향수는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남들이 쓰는 향수 잘 안 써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시향을 한번 해보고 어머 내 스타일이다 해서 드린 향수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름이 타바코가 들어가는 만큼 딱 맡았을 때 진짜 이 타바코 향이 나요. 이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전담의 <laughs> 냄새는 아니고 <laughs> 연초의 그런 향긋한 느낌이 살짝 치고 가는 그런 냄새? 연초가 향긋하다고 하니까 좀 그러네.
약간 쌉싸름한 느낌.
전담 연초 빼주세요.
아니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 같은 브랜드로 넘어가 볼게요. 이것도 이제 산마노. 산마노의 인첸소라는 향수예요. 우디 베이스의 인센스 향기. 그래서 가을 겨울에 쓰기 너무 좋은데 요거는 뭐 연말 모임뿐만 아니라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아서 제가 요즘에 진짜 데일리로 엄청나게 많이 뿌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갔던 연말 친구들 모임에 이거를 뿌리고 갔는데 다들 향기 뭐냐고 물어봐서 향따 당하기 좋은, 맞아요. 바로 그 향기예요. 인첸소. 그리고 또 나왔어요, 여러분. 톰포드 오드우드. 그냥 우디 하면 떠오르는 그 향이에요. 베이스로 쓰기 너무 좋은 향수예요. 그냥 이걸로 단일로 써도 너무 좋은데 나는 남들과는 좀 다른 향을 풍기고 싶다 할 때 이거 베이스로 먼저 뿌린 다음에 다른 거 한두 번 더 뿌려주면은 이 사람한테 나는 향기 다른데? 뭐지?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가져온 것 중에 제일 레이아웃 하기 좋은 베스트 조합 뭐예요? 걔랑?
바로 손이 먼저 가네. <laughs> 요렇게. 저 요렇게 많이 쓰거든요. 겨울에. 왜냐면 제가 이거 지금 촬영하기 전에 1부 한 번 뿌리는 가격을 계산을 해봤어요. 1,000원이더라고요. 한 번 뿌리면. 그래서 이거 3번 착착착 뿌리면 붕어빵 사 먹을 수 있는 <laughs> 그 돈이고, 요것도 가격대가 사실 막 그런 합리적인 브랜드는 또 아니라서, 아, 있는 집 자재 같은 향기를 풍기고 싶다, 분해나고 싶다 할 때 요 조합으로 많이 써요. 할 말이 너무 많아. 향수 할 말이 왜 이렇게 많지? 지금 약간 여기 입꼬리 올라가 있는 거 <laughs> 보이죠?
네.
자, 여기 뒤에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딱 보자마자 그냥 홀리데이 에디션 같지 않나요? 이게 입생로랑에서 나온 홀리데이 에디션이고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정말 따끈따끈한 제품인데 패키지 그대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짠! 이런 느낌이고 굉장히 <laughs> 화려하죠?
너무 화려해요.
눈부시죠? 향은 그냥 그 입생로랑 향수 하면 떠오르는 그 향에다가 살짝 파우더리한 느낌이 섞여 있어요. 근데 바닐라 향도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키지가 그냥 가방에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연말 모임 가서 파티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딱 꺼내가지고 칙칙 뿌리기에 너무 좋게 생겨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그럼 연말 모임이라는 상황에서 제일 추천하는 거 하나.
여성분들은 저는 요거.
딥티크?
네, 딥티크의 필로시코스 향을 추천드리고, 사실 요거 향 진짜 좋거든요. 막 엄청 세지도 않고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향이에요. 연말 모임에 이거 뿌리고 가면 아마 너 그 향수 뭐 써? 이거 질문 몇 번 들으실 거예요.
남자는 달라요, 그럼?
남자는 저는 그냥 요거. 남성분들이 요거 뿌리고 지나간다? 하면은 약간 이렇게 돌아보게 하는 향?
저 오늘 가져온 추천하는 애들이 다 귀찌죠? 귀찌 애들.
맞아요.
사장님 귀를 안 뚫어서 귀찌를 쓰지만
맞아요. 제가 진짜 말씀해주신 것처럼 귀를 안 뚫었고요. 제 영상에서 하고 나온 이어링은 전부 다 귀찌 제품이었어요. 근데 제가 좀 좋아하는 그 브랜드가 있는데 모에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모에가 귀걸이 제품도 정말 종류가 많은데 그걸 또 귀찌로 만들어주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거의 다 구매를 했어요. 최근에 좀 많이 착용을 했던 게 이 제품 이렇게 생겼거든요. 제 영상에 되게 자주 나왔던 제품이고 살짝 보여드릴게요. 물방울 쉐입이거든요. 이런 느낌.
오, 볼드한.
볼드한 느낌이죠. 데일리로 쓰기에도 너무 좋고 이건 좀 dress up 한 날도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어요. 그리고 이거를 최근에 좀 많이 사용을 했고요. 좀 힙한 느낌으로 연말 모임을 한다 할 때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은 조금 작은 링 이어링입니다. 근데 요거는 그냥 밋밋하게 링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꼬임이 들어가 있어요. 보이죠? 그래서 요렇게, 요런 느낌.
그리고 gorgeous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laughs> 뭐 블랙 실크 드레스 같은 거 입은 날 귀에 딱 붙는 좀 반짝반짝한 큐빅 같은 게 들어가 있는 이어링이거든요. 아, 내 손톱이 더 빛나는 것 같아. 아무것도 안 하면 좀 밋밋하니까 그냥 좀 작게 포인트 주고 싶다 할 때 이걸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청순한 느낌의 원피스나 드레스 입을 때 어울리는 이어링이거든요. 하트가 실버로 밑에 들어가 있고 위에 이렇게 좀 큐빅같이 반짝반짝한 게 들어가 있어요. 멀리서 봐도 좀 존재감이 확 튀는 느낌? 요거는 사진 찍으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제 따로 가져오진 않았는데 제가 여기 피어싱처럼 한 거 있잖아요. 이게 피어싱이 아니고 여기도 있는데 요즘에 또 이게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작은 크기도 있고 큰 크기도 있고 좀 내가 원하는 부위에 붙일 수 있게 스티커로 나와요. 올리브영에도 있고 쿠팡 같은 데서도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귀 안 뚫으신 분들 여기 피어싱처럼 많이 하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꿀팁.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오늘 가져온 애들 중에 얘도 이제 연말 모임에서 가장 추천하는 거 하나 딱 집어볼까요?
저는 요런 느낌? 좀 볼드한 형태의 요런 스타일이 여기저기 하기 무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캐주얼한 연말 모임이다 할 때는 요런 스타일을 추천을 하고 싶고, 나 오늘 좀 dress up을 한다 하면은 저는 너무 귀걸이에 힘을 주지 않고 요런 깔끔한 스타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옷이 너무 화려하니까?
네, 옷을 좀 화려하게 요런 거 뿌려주고. <laughs>
아, 그거 마지막으로 그거 볼까요? 발색? 아까 에뛰드 했던 거 입술 발랐던 거?
아, 그러네.
입술 지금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지. 아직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러네. 근데 제가 계속 침을 발랐었거든요. 중간중간. 근데 아직도 이렇게 지속력이 되게 좋네요. 보이죠? 처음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 어때요? 오늘은 연말 모임에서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아이템들 고루고루 소개를 해봤어요. 일단 제가 추천하고 싶은 제품부터 실제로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까지 다양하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연말 모임이나 뭐 송년회 그리고 내년 신년회까지 각종 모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 참고해서 화려한 주인공으로 <laughs> 거듭나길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제가 추천하지 않은 제품들 중에 이것 좀 하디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하는 제품들이 있으면 댓글로도 공유 많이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믿고 보는 하디픽으로 돌아올게요.